누가 많이 입으래? 아니 지금 아니 매니저 난 물 줘.
매니저니까 입고 가야지. 물이 어디 있어?
매니저가 물도 안 챙기고 뭐 하는겨? 오늘 씨 자르기 전에 씨. 운전도 개뜨고 저거를 씨 문도 안 열어주고 뭐 하는 거요? 이거 차에 갖다 실어. 네.
확실하게 매니저를 이용하네요.
네. 그래, 그럼요. 하루 일당이 얼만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어디 가세요?
<laughs> 예?
어디 가세요?
오늘요.
예.
예산 가요. 예산 여행. 가을 여행. 너무 좋아요.
예산 가을 여행 가는 거예요?
예, 예.
어.
너무 좋아요.
아버님은요?
예. 오늘 내 매니저예요.
예.
매니저.
아, 그래요?
예.
어.
<laughs> 그래서 오늘 잘못되면 화도 낼 거예요, 아마도. <laughs> 근데 씨, 매니저가 왜 안 나오고 있어?
예. 아, 그래요?
내가 먼저 나왔는데.
아, 나오는데요?
이제 소리가 나네. 나보다 늦으면 돼요? 야, 봐요. 야도 여행 간다고요. <laughs> 앞에서 알짱알짱 하잖아요. 오늘 씨발 매니저 늦게 행동을 해서 돈 못 받겠네, 이런 씨. 내 돈 좀 두둑히 좀 주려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laughs> 왜 안 나오냐고.
좀 모르죠.
아, 매니저가 이렇게 늦어서 되겠어?
어?
너무 길로 터져서.
어.
아, 내가 꾸미면 되지. 매니저가 왜 이렇게 꾸미래? 누가 많이 입으래? 아니, 지금, 아니.
매니저니까 입고 가야지.
아, 문도 안 열어주고 뭐 하는 거요? 아, 참나.
깨물고 있어 진짜리.
아, 깨불기는 씨, 문을 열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왜 문을 열어줘요?
나 매니저잖아.
어.
오늘의 하루 매니저인데 내가 씨, 돈도 좀 의시하게 여기 있는데 씨, 주려고.
어, 어.
<laughs>
어디 있어요?
거기서 문 닫아 이제. 앞에 문 닫는 데 있잖아.
깨물고 있어 진짜리.
아, 어여 닫어.
돈을 얼마나 주려고 까불는지 모르겠어.
아이씨. 아, 빨리 문 닫아. 얼른 가게. 늦었어 지금. 꾸물거릴 데가 없어. 빨리 가자고.
깨물지 말고 얼른 빨리 닫아. 나 여기 문 닫을 줄 몰라.
나도 모르는데 이거 그걸 열어놓고 가자고. <laughs> 예산으로 가을여행 출발! 빨리 가자고 이제. 매니저 출발! 큐! 매니저, 난 물 줘.
물이 어디 있어?
매니저가 물도 안 챙기고 뭐 하는겨? 당 떨어지면 사탕도 있어야 돼.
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매니저가요?
매니저가 당 떨어지는 것도 다 체크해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아, 아버님 원래 매니저가 그런 거예요?
지금 뭐 알지도 못하면서 뭐 그런 걸까지 다 이게 참.
매니저 처음이라 가지고요 아무것도 개뿔도 몰라요. 아예 한낮에도 못 가서 잘려요. <laughs> 이따 하면은 안 돼요.
아, 좀 이따 잘리면 어떻게 돼요?
예?
잘리면 어떻게 돼요?
잘리면 다른 매니저 저 휴게소 가서 저기 해야죠 뭐. 구해야죠 뭐. 아유, 뭐, 못 쓰겠어요, 못 쓰겠어요.
아, 그래요?
고집이 세서 안 돼요. 그리고 잘해. 학 자르기 전에 오늘 내가 두툼하게 넣어가지고 왔으니까 두 번 줄지도 모르니까. 알았지?
아, 아버님, 얼마 준다고 했길래 이렇게 <laughs> 운전해주고 매니저를 해주는 거예요?
예. 아, 뭐, 얼마 준다 얘기도 안 하고, 이게 저 그냥 매니저는 뭘 매니저, 그냥 그거 가는 거지.
매니저 아니라는데요?
매니저지, 씨, 뭔 매니저가 아니여. 오늘 씨, 학 자르기 전에 씨. 한 시간도 안 돼서 잘라 그럼. <laughs> 오늘 상당히 재밌는데.
아, 그래요?
<laughs> 예, 상당히 재밌어요.
그럼 차 몰고 가.
차를 몰고 가냐 끌고 가지 소새끼냐 몰고 가게?
자, 뭐, 오늘 약간 컨디션 좋으신데요?
저요?
네.
엄청 좋아요. 나 잘 거니까 이제 운전 똑바로 하고 가.
깨불고 있어, 진짜라. 아유.
어디 매니저가 씨 말버릇 좀 봐라 좀. 어우, 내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는데.
아유.
아, 잠깐만요.
<laughs>
매니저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안 가르친 것 같은데요.
매니저 한 지가 이제 한 시간도 안 됐어요. 그래서 가르칠 시간이 없어요. <laughs> 조금 이따 가다가 휴게소에 있으면 커피나 사와. 물하고. 당 떨어지면 사탕도 사고. 그냥 난 잘게요. 아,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아우, 빨리 오셨어요.
예, 아유. 아이고. 아, 나 시원해. 아, 이게.
아니 씨, 운전도 개뜨고 저거는 씨 문도 안 열어주고 뭐 하는 거요?
네.
아우 씨.
아이, 열고 내리면 되지.
아우, 오늘 매니저가 개판이야 씨.
아이고, 씨.
오늘 잘리고 싶어서 환장을 해요 씨.
어머니 여기 어디요?
아, 매니저한테 물어봐요.
아, 야.
아, 예당호 출렁다리래요.
오.
아유, 매니저가요 강원도에서 와가지고 예당호 충당하지요.
오. 예. 예.
아유, 사투리만 써가지고요. 매니저가 이 우산도 안 가져오고 양산도 안 가져오고 이거 뭐 이거 시켜줘야 되는데 이거 씨.
아, 왜요?
깨불고 있어, 진짜로. 이씨.
아우 씨, 더워 죽겠는데. 아, 이건 뭐예요?
이거요?
예.
어.
이거 전망대 같은데요.
맞아요.
자, 내가 더 잘 알죠?
이거 전망대예요.
맞죠?
예.
와, 멋있네요.
저 위에 올라가가지고 위에 저 전망대 올라가서 다 보면 잘 보이겠는데.
그럼 말이라고 해? 다 잘 보이지. 아유, 참. 개코도 몰라요, 매니저가. 뭐 하는 건지 몰라요, 뭐 하는 건지. 어이씨, 전망대보다 목 부러지겠네, 이거. 넓긴 넓네. 매니저 빨리 따라와.
아, 어머니.
예.
매니저가 따라오는 게 아니라 어머니가 매니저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예당호 전망대라고 써요.
아니, 내가 더 빨라요.
여기 예당호 전망대라고 적혀 있어요.
그거 다 보이는데 그걸 누가 몰라, 그걸. 아유, 씨.
내가 보이는가 하고.
아, 보고 읽는데. 개코도 모르면서 뒤뚱거리기만 하겠어.
이게 잘 보이네.
예당호에 저기서 23층까지 올라간대요. 거기 전망대예요. 저게 출렁다리다. 저 보여요?
아, 보이죠? 눈이 있는데요.
난 눈 없는 줄 알았네.
와.
멋있다.
사람들이 많이 왔네.
저 사람들 많다.
이야.
저게 출렁다리인가 봐요, 저기가. 아우.
맞는 것 같아요.
예.
저게
근데 진짜 멋있다.
오.
저수지가 커요.
저수지가 커요?
야, 야.
진짜.
그러게요. 엄청 큰 것 같아요. 그렇죠?
바다인 줄 알았어요.
여기 잘.
에?
바다인 줄 알았어요.
아, 그거는 조금.
아유, 조금 오버해가지고.
근데 저
예.
<laughs> 예.
관광지를 잘 만들어 놨네요.
야.
아버님이 뭐 설명을 또 하고 싶은가 본데요?
예, 관광지를 참 잘 만들어 놨어요.
아, 눈으로 보고 나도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 <laughs>
아니, 이리 와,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아, 상에 콩닥.
아, 옆 밑을 봐.
왜요? 어머니 왜요?
옆 밑을 봐.
미치 이상해요. 우와.
야, 잘해놨네, 여기.
와. 무섭다.
아니, 빨리 따라와.
어지러워요. 그럴 때는 빨리 따라오라.
<laughs> 이거 쑥 빠지는 거야.
시끄러워. <laughs> 뛰지는 말래. 까불지 말래. 경고래. 유래 뛰지 말래.
아니, 또 쫄았어요?
쫄았어요. 여기가 저거. 큐. 이게 예당호 출렁다리예요.
예. 오.
예당호.
야, 진짜 잘해놨네, 관광지를.
진짜 잘해놨네.
어?
매니저 돈을 돈 안 줘도 되겠네.
왜요?
이게
구경시켜주지, 미기주지, 뭐, 씨.
돈을 줘야지, 씨. 돈을 안 준다는 게 어디 있어, 씨.
아니, 개떡같이 해놓고는 뭘 그래도 돈을 바래바래기는. 참.
참나 완전하네.
아유, 씨. 구경하는 것만 해도 저기지, 씨. 돈까지 바래. 참. 야, 이거 물도 깨끗하다, 야.
야, 진짜 여기 뭐 야경도 나오네, 여기가.
아, 여기 출렁다리라서 출렁출렁해요.
출렁출렁하네.
예.
아, 그래요?
내 배가 출렁거리는 게 아니라 다리라서 출렁거려요.
오늘 재미가 없는데 많이 치네요.
아우, 재밌잖아요. 매니저 웃기지? <laughs> 막 웃어. 안 웃겨도 잘리기 전에. 이따 저녁에 가서 돈 없어.
여기가 밤에
예.
응.
그 야광으로 뭐 이렇게 해도 한대요.
예.
예, 야광 올라가네. 물이 쫙쫙 와, 야광.
여기가요, 색깔 색깔 있는 불이 올라온대요. 불.
그게 야경이요.
야경요.
예.
요 다리에도 막 비쳐요. 예. 엄청 엄청 멋있어요. 그래서 밤에.
야,
아, 여기서 가니까 더 멋있다. 아유,
뭐, 그냥 안 덥다도.
아까하고 지금하고 똑같아. 예, 매니저, 이거 차에 갖다 실어. 아씨, 말 안 들어. 아우, 아우,
그래도 들어주긴 들어주네요.
아유, 씨발, 네.
확실하게 매니저를 이용하네요.
예. 그래, 그럼요. 하루 일당이 얼만데. <laughs> 어? 그래도 매니저가 먼저 드세요 하지 않고 매니저가 먼저 먹네. 아이고, 씨.
뭐가 잘못됐어요?
뭐가 잘못됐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달콤한 게 맛있네.
매니저로 해가지고 호강하지 뭐, 씨. 놀러 온 게 아니라 일하러 온 건데, 저희. 아우, 까불고 있어야지.
뭐 매니저는 뭐지, 저 뭐 입이 없대. 아무거나 맛있는 거 먹어야지.
큐!
여기가 예산시장이에요. 예산시장.
예산시장.
출렁다리에서 여기까지 오면 안 걸리네, 시장까지.
아, 그래요?
예.
예. 요번에 운전 잘했어요. 조금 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우와, 예산 상설시장이네, 여기가.
예산. 네요.
크다.
뭐라고요?
예산 상설시장이네. 먹는 것밖에 몰라. 어머, 여기가 이렇게 다이처럼 이렇게 됐어.
식당이 이래 커?
식당이 이렇게 크냐고.
네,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사서 중간에서 먹는 것 같아요.
응. 아, 다 저기가 있어, 간판이.
저 사관 나와서 이제 나와.
네.
야, 충남 예산 방문해네.
네?
충남 예산 방문해요.
네.
와.
축제 개최 일정.
축제. 10월 23일부터 26일까지 4일간이에요. 삼국축제예요, 삼국축제. 예산상터.
아, 예산 장터 상 이게.
아, 내가 얘기해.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산 항토 사과 축제도 있네.
<laughs> 와.
의좋은 형제 축제도 있네요. 여기 그 의좋게 좀 이렇게 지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우리는 의좋게 지내려면 하늘에서 다시 만나야 돼요. <laughs>
너 뭘 먹을 게 많네.
예?
먹을 게 많어.
아유, 대질에서 먹을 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아, 아버님.
예?
자,
아, 운전은 제 개똑같이 하면서.
여기도 이게 식당이네. 뭐 사가지고 여기서 먹는가 보다.
네. 아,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전부 다.
맞아요.
아유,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내가 얘기를 해야지. 자기가 얘기 다 하고. 씨.
아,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그럼 해봐.
와, 이런 데서 사가지고 여기서 그냥 탁자 하나 맡아가지고 먹는가 봐요.
예.
예, 예.
맞아요.
여기 고기도 여기 있네.
와, 근데 먹을 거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
어우, 요 호두 과자 뭐 다 있네 뭐.
그러니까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우, 사람이 많네 사람이.
와, 축제 하려면은 되게 좋겠어요, 여기서. 예. 정육점도 있네요. 여기서 꿀 먹나 봐요.
야, 여기에 이렇게 꼬먹는가 봐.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옛날 그런 게임이네요, 이거.
맞아, 옛날하고 똑같으네요.
맞아, 이게. 그러니까 애기들 노는 거. 아, 포스터도 이렇게 있어.
어?
예,
와, 삼국축제.
이게 여기에 또 송가인 씨랑 유명하신 분들, 또 어머니가 좋아하신 분들 23일부터 26일까지
예산장터예요. 예.
예.
이렇게.
예? <laughs>
관광 와가지고 시장에 또 와가지고 구경하고 이래 먹고 가는가 봐요.
네.
네, 아유.
그건 다 아는 사실 아닌가요?
아, 그래도 뭐.
원래 뒷북 치는데 뭐 있어요? 아유, 내가 다 얘기했거든요. 매니저 수고했네.
뭐라고요?
매니저 수고했네. <laughs> 오늘 신났네, 뭐, 씨. 아우, 막걸리는 자기가 하는 게 아니요.
기다려.
내가 먹는 거요.
피디님은 운전 좀 해줘요.
아, 제가요?
예.
어머니, 매니저님이 저한테 운전하라는데요?
예. 오늘 돈 없어. 아유, 씨. 아유.
아, 왜요?
막걸리 먹는데 전에 중간에 와가지고.
아, 아버님, 그러면 오늘 약간 일당 아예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러면 일단 안 받고 이거 막걸리 한 잔을 먹죠.
아, 이걸로? 어.
아, 예.
진짜 운전 안 하실 거예요?
<laughs>
이거 먹는데 음주운전이잖아요.
따라봐.
아, 뭐 또 따로 봐.
매니저 따라봐. 자,
아, 이거.
맛있지?
아, 어머니 뭐 술이라면 뭐.
그러죠? 맛있네요.
난 이제 매니저 안 해.
매니저 해.
이게 뭐 이거 다 먹었는데.
아, 어머니 이제 못해요. 술 먹어서.
<laughs> 이제 잘렸어, 이제. 돈 없어, 이제. 됐네. 지금부터 잘렸어, 이제. 아유, 아유. 내가 아침낮을 오늘하고 내가 아주 순탄 쑥 썩었어요. 아유, 말도 안 들어요.
아, 맞아요.
예?
맞아요.
맛있어요.
내 거요. 왜 가져가?
먹어보려고. 맛있다.
응, 맛있어. 응. 오늘 아주 신나지 뭐. 아유, 씨.
왜요?
콧물이 질질 나오면서 신나요 아주.
아니, 왜 신나요 오늘?
먹을 거 다 먹고 구경 잘하고 뭐 신나지 뭐. 아유, 누가 술 먹으래?
잘랬잖아.
이제부터 걸어오라래요.
잘낸 건
예, 안 태워가지고 갈 거예요.
잘래가지고 잘래가지고 국수나 먹고 갈래. <laughs>
야, 이렇게 놓고 녹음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예. 아, 그래요?
예.
야외에서 이렇게 먹으니까요?
예. 원래 사람 많은 데서는 뭐든지 맛있어요.
아, 야. 그래도 야외에서 먹잖아요. 야외에서.
아버님 확실하게 운전을 못 하시네요 이제.
아, 이제 확실하게 안 하려고 이제 확실하게 먹는 거예요. <laughs>
저쪽에는 고기도 구워 먹던데.
아, 그래요?
저.
고기 구워 먹는 데 되게 많아요.
아, 그래도 이게 빈대떡이 이런.
그러니까. 먹는데 사죽을 못 써요, 아주. 아.
아니, 아버님 한 번에 반을 드시네요.
네. 완전 없죠.
맛있네. 여기서 먹으니까 진짜 다 맛있네. 와, 야외.
근데 예산시장 생각보다 엄청 큰데요?
야.
엄청 크네요.
네. 예산시장 제가 뭐 이렇게 본 거보다 TV나 뭐 유튜브에서 본 거보다 확실히 더 큰 것 같아요.
맞아요.
분위기도 더 좋고.
예. 사람들이 예의가 발라요.
예?
예의가 밝아요, 사람들이. 뭐 물어보면은 다 가르쳐줘요.
아,
아,
좋다. 먹어보자고.
이건 뭐예요?
불고기.
불고기래요, 불고기. 야, 매니저 와가지고 살만 찌고 가네.
아, 이젠 안 하기로 했잖아, 이제.
어쨌든 간에 매니저야. 와, 끝내줘요.
아, 맞다.
맛있다.
아버님 배부르다고 안 했어요?
네.
젓가락이.
아, 그래도 잠을 가까이 가서 가는데.
건강해요, 아주.
이제 소주 안 주네. 그래가지고 아 맛있어가지고.
아,
아.
잘 먹어요. 우리 유라 좋아하는 맛이다.
네?
우리 유라 좋아하는 맛이야.
어.
굴레가 솔솔 나면서.
원래 파를 이래가지고 먹는 게 파.
그만 먹고 일어나, 이제 가게. 가자.
이거 소주 안 주네.
가자고. 아씨, 모르겠어요, 어디 갔는지.
아버님 어디 가셨어요?
아우, 더워 죽겠어. 빨리빨리 오지. 아, 뭐요? 아이, 씨발, 배부른데 뭘 그런 걸 사와, 씨.
아 누가 추천해 줘가지고 사왔어.
아유. 추천해, 뭘 추천해. 자기를 뭐 문제 봤다고, 씨. 금방 밥 먹고는, 씨발, 매일 저기.
아우, 그래도 맛을 봐야지.
좋다는 건 다 저기 살라고 난리야, 씨. 아유, 씨. 아씨, 예산에 볼 거 많네.
아, 그래요?
와, 씨. 먹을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재밌네, 아주.
재밌어요?
아우, 씨, 끝내주네.
먹을 거 많아요, 먹을 거. 여봐, 여기 먹을 거 많으니까 내가.
뭐, 씨. 배만 불러가지고는 조선 먹을 것도 금방 먹고는 또 사와가지고 와요. 야, 씨. 이제는 운전도 못하고 막걸리는 좋다니까 먹고, 씨.
아, 이제. 아, 오늘 이게 이제서부터는 내가 노는다 그랬잖아. <laughs>
아우, 씨.
어머니가 이제 열고 타셔야 되죠?
운전해.
그렇죠.
이제 운전해.
뭐, 내가 운전하래.
예?
운전해.
제가 운전해야죠.
<laughs> 아, 내가 하래요.
어머니
매니저가 이제 탈락해가지고. 에휴.